밤거리에서 노래를 했지. 밤에는 노래가 필요한 곳이 항상 있거든. 100년 전, 200년 전, 1000년 전에도 그랬어. 은화 한 잎으로 날 초대해봐요. 축복의 노래를 불러드려요. 성급히 태어난 아이를 위하여, 서둘러 떠나는 영혼을 위하여. 축복 속에 오는 길은 눈이 뜨겁지 않을 거야. 축복 속에 가는 길은 발이 아프지 않을 거야. 은화 한 잎으로 날 초대해봐요. 저주의 노래를 불러드려요. 뒤에서 돌 던지는 비겁한 자에게, 숨어서 침을 뱉는 천박한 자에게, 내 저주의 멜로디로 그의 손목을 잘라줄게. 내 저주의 멜로디로 그의 입술을 찢어줄게. 조용한 밤, 불길한 예감, 인간! 야간 전투를 위해 뱀파이어 용병들을 고용하는 사령관. 은화 300개라는 묵직한 자루를 내 앞에 던지고 노래를 명령했어. 싫어. 이번엔 은화 3000개. 싫어! 그 부하들이 나를 묶었어. 사령관이 명령했어. 날이 새면 태양의 먹이로 던져줘라. 그때 뱀파이어 병사 한 명이 다가와 그들을 쓰러뜨리고 그중 한 명을 물어뜯었어. 사령관은 재수없다는 듯 자리를 떴어.
그 병사가 내게 손을 내밀었어. 그의 손엔 은화 한 잎. 노래해줄래?
은화 한 잎으로 날 초대해봐요. 기도의 노래를 불러드려요. 전쟁터로 떠나는 병사를 위하여, 돌아오지 못하는 병사를 위하여. 해와 달과 별과 무지개 저 하늘에 모두 다 있어. 찬비가 쏟아질 때도 폭풍이 몰아칠 때도 눈보라 덮쳐올 때도 일식과 원식일 때도 해와 달과 별과 무지개 저 하늘에 모두 다 있어.
안 돼! 가지 마. 저 사람과 밑에서 싸우지 마.
달리 어딘가에서.
기도하는 노래로 그의 발길을 돌릴 수 없어. 아파하는 노래로도 그의 마음을 돌릴 수 없어.